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침대에서 편안하게 스마트 기기를 즐겨보세요. 누아트 자바라 거치대가 56% 파격 할인가 9,900원에 침대 아이패드 거치대를 찾으셨다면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편리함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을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침대에서도 편안하게 탐사 접이식 스마트폰, 태블릿 거치대로 자유로운 사용을 경험하세요. 최대 140cm까지 조절 가능하며 57% 할인된 가격으로 획득할 기회. 대형 화면도 안정적으로 거치하는 블랙 컬러의 든든한 파트너입니다. 3위입니다. 침대에서 편안하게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세요. 제이원 침대 거치대가 50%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11,900원에 만나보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홈플래닛 자바라 스탠드는 침대에서도 편리하게 34% 할인된 가격으로 140cm 넉넉한 길이의 거치대를 만나보세요. 태블릿, 스마트폰을 편안하게 즐기세요. 1위입니다. 홈플래닛 자바라 스탠드 탭 거치대로 침대에서 더욱 편안하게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대형 사이즈로 태블릿, 스마트폰 거치.